반갑습니다, 여러분. 이사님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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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지금 한 두 달 만에 이 강의를 하다 보니까 굉장히 좀 어, 너무 좋으네요. 진짜 어, 제 자리로 다시 돌아온 듯한 느낌이 들어서 제가 요즘에 <clears throat> 이것도 우연은 아닌데 아, 디자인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또 이렇게 이 본격적인 색채 공부도 시키고 또 이 디자인 공부도 시키고 그래서 이 겸허한 마음으로 지금 또 기회가 돼서 제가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여러분들을 잠깐 동안 찾아뵙지 못했는데요. 음, <clears throat> 요, 요게 이제 마스터 되면 다시 또 여러분들한테 그 정말 훌륭한 콘텐츠를 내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다시 한번 인사를 한번 드리면서 어, 제가 말씀을 드리지 못했던 거, 어, 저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음.
어, <clears throat> 얘기 저기 전에 제가 책 하나를 예전에 그 본 책이 있는데 요게 이제 빅뱅 이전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있어요. 제가 예전에 신림동에서 공부를 이제 더 이상 공부하지 않기로 마음을 먹고 또 시간의, 시간 여행이라든가 아니면 뭐 빅뱅이라든가 저는 이제 그 우주의 원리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궁금해 했었습니다. 이 세상, 이 자연의 법칙에 대해서. 그래서 이제 물리학자들이 쓴, 물리, 어느, 누가 썼냐면 이 책을 음, 마르틴 보요발트라는 요 원래 물리학자가 이 책을 썼습니다. 빅뱅 이전, 시간과 공간 그리고 우주는 어떻게 만들어졌는가. 이제 이 사람이, 이 저자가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 궁금하다라는 얘기죠. 어, 뭐 아인슈타인도 엄청 그, 그 우주를 어떻게 우리가 간단하게 한마디로 표현할 수 있을까 굉장히 궁금해 했잖아요. 마찬가지로 지금 뭐 여러 물리학자들의 궁극적인 목적은 이 모든 자연의 법칙을 우리가 어떻게 예, 물리학적으로 어, 밝혀낼 수 있을까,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있는데, 뭐 스티븐 호킹의 시간의 역사에 비견되는 탁월한 우주론, 이렇게 뭐 선전을, 예, 문구가 적혀져 있고, 또 뭐라고 또 여기 쓰여져 있냐면, 제가 예전에 여기 한 이만큼 읽다가 그냥, 음, 읽다가 제가 말았습니다.
우주 탄생의 순간은 아직도 베일에 쌓여져 있다. 어, 마르틴 보이발트는 아인슈타인의 진정한 후계자다. 아인슈타인이 아직도 물리, 물리학계에서 최고의 천재인가 봅니다. 맞죠? 아직도 물리학계에서. 어, 우주 기원의 비밀에 가장 가까이 다가간 책. 어, 그 다음에 음, 마르틴 보요발트는 자신이 창안한 루프 양자 우주론에서 빅뱅 대신 빅 바운스를 통해 우주의 탄생을 설명한다. 그의 이론에 따르면 우주는 시작도 끝도 없이 무한히 반복되는 팽창과 수축을 통해 끊임없이 다시 태어난다. 이제 이렇게 에, 설명을 하면서, 어, 명쾌하게 설명을 했다라고, 어, 나오는데, 아, 저기 여기 맞을까요? 어, 무한히 반복되는 팽창과 수축을 통해서 끊임없이 다시 태어난다. 이제 이렇게 그 빅뱅 이전에 대해서, 어, 이 저 물리학자는 자신의 이론을 펼쳤네요. 이 물리학, 이게 제가 이제 관심이 있다 보니까 예, 물리학자들이 이렇게 말을 제가 이렇게 좀 많이 보고 하다 보니까 저한테는 어떤 게 다가오냐면, 어, 삼십 퍼센트, 이 우주의 모든 에너지를 우리가 모아도 삼십 퍼센트밖에, 어, 지금 계산상 잡히지 않는다. 칠십 퍼센트는 그럼 어디에 있을까? 힉스 입자, 아, 우리가 물질에 질량을 부여하는 입자, 힉스 입자, 이 암흑 에너지, 이제 그런 부분들, 우리가 물리학자들이 알고 싶어하는 그 칠십 퍼센트의 에너지, 이게 이제 어디에 있을까? 예, 이런 물리학자들의 질문에 대해서, 어, 저는 굉장히 이렇게 구미가 당기네요. 어, 그 다음에 이 분도 마찬가지로, 예, 마르틴 보요발트도, 어, 우주 기원의 비밀에 대해서, 어, 굉장히 궁금해했습니다. 빅뱅이 하, 하, 어느 한순간 팍 이게 이 우리가 그러면 이 빅뱅 이전 빅뱅이 과연 무엇일까? 이 모든 물리학자들이 이 한순간에 팍 이게 빅뱅이 일어난 거에 대해서는 어, 의심하지 않고 받아들이는 것 같습니다. 이게 맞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이 빅뱅이 이전에 그러면 이게 뭘까? 그거에 대해서는 대단히 이제 궁금해하는 형국입니다. 모른다라는 얘기죠. 아, <laughs> 모른다라는 얘기죠. 아, 제가 왜 그런, 이런 얘기를 할까요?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laughs> 저는 오늘의 주제는 어떤, <clears throat> 어떠한 주제를 제가 말씀을 드릴 거냐면, 어, 지금 코로나 사태 이전과 코로나 사태 이후가 그 완전히 달라질 거라는 생각은 굉장히 탁월한 경제학자들도 하고 또 지식인, 모든 지식인들이 코로나 이전과 코로나 이후가 참 달라질 것 같다. 그런데 이제 두려운 거죠. 어, 왜냐? 음, 기존에 본인들이, 우리들이, 지식인들이 누렸던 그러한 안락함, 그 다음에 그, 그, 저기, 일상적인 거, 그런 거가 이제 통용이 안 될 것 같은 이제 그러한, 에, 느낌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좀 불안합니다. 아, 모르니까. 아, 미래가 어떻게 전개가 될지 모르니까. 그런데 불안해하지는 마시고, 또 많은 이제 직업이 없어진다라고 하니, 직, 많은 이제 직종이 없어진다라고 하니까 그것도 역시 불안해합니다. 왜 그러냐면 이제 그러한 직종에, 예, 지금 근무하고 있는 사람들이 자, 내가 가진 이, 내가 가진 이, 이 철밥통이 없어질 거라는 이 두려움, 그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역으로 생각을 해보면 많은 직종이 없어지지만 또 많은 직종이 파생이 됩니다. 어, 이게 참, 이게, 예, 미래 시대는, 예, 불안해야 되는 시대가 아니고 굉장히 사람들을 위해서 첨단 사회로 바뀌어지기 때문에, 예, 굉장히 희망적인 사회가 되는 거죠. 어, 사회가 이렇게 변화가 되면서 이, 이, 저희 사람 인류의 진화가 끝난 시점에 우리가 생각만 바꾸면 우리가 전체적으로 훨씬 더 잘 살 수 있는 그러한 조건이 형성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 불안해, 코로나십구 이후의 시대를 불안해하지 말 것이며 많은 희망이, 예, 여러분들한테 다가갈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이며, 그 다음에 또 새로운, 새로운 사람들, 새로운 사회 시스템, 그 다음에 새로운 체계가 자리를 잡아갈 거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한번, 어, 상상을, 생각을 해보시고 또 상상까지 해보면 더욱 좋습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제 희망을, 희망의 시대라는 얘기죠. 그러면 우리가, <clears throat> 우리가 많은 얘기를 들어요. 코로나 이후의 시대. 그러면 사 차 산업혁명이 이제 경제학자들이, 어, 사 차 산업 시대가, 사 차 산업혁명 시대가 확 앞당겨졌다. 이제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하더라고요.
음, 앞으로의 시, 시대는 사람들이 얘기했던 사 차 산업혁명 시대가 맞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얘기하는 사 차 산업혁명 시대는, 어, 어떻게 얘기를 하냐면, 제가 이제 디자인 공부를 하면서도 교수님이 물질 세계와 가상 세계의 융복합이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물질 세계와 가상 세-, 세계의 융합 복합, 음, 융복합. 그러면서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은 이제 뭐 가상 세계, 물질 세계는 이제 저기 그 금방 유추를 할 수가 있는데, 요 가상 세계의 융복합이 뭐냐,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이게 정확하게 짚지를 못하고 있다 보니까, 예컨대 뭐 자율주행 자동차, 이제 로봇, 로봇 시대, 응? 에이아이 시대, 이제 그런 부분들을 아마 가상세계의 융복합이라고 얘기를 하는, 하고 있어요. 사실은 지금. 음, 로봇이, 이제 에이아이가 많은 부분을 이제 사람들의 일자리를 대신해줄, 대신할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자율주행 자-, 자동차가 나올 겁니다. 지금도 어느 정도는 일부는 이제 자동으로 이게 운전이 가능한 시대인데, 미래 시대는 뭐 그 정도가 아니죠. 내가 버튼만 딱 누르면, 또는 우리가 말로 명령만 딱 하면 내 차가 저기 멀리에 있다가 집에 있다가 나 내가 필요한 순간에 딱 내 앞에 도, 도달해 있는, 어, 내가 가야 되는 길 앞에 딱 도달해 있는 그런 시대. 예.